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자, 드디어 저희 갓주아TV가 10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상들 많이 찍고 컨텐츠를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역시 여러분 우리 100일 천재 수업을 갖고 왔고요. 제가 약속드린 대로 빠르게 진도 나갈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하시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먼저 보실 건데요. 오늘 나오는 어떤 내용들 가지고 우리 문장 확장할 거 사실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일단 한번 들어보고요. 듣자마자 잘 들리는지, 듣긴 들었는데 이해는 가는지 이렇게 체크해 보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hungry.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Lunch. And lunch!
Speed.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Yeah.
and I feel for you.
제니퍼 로렌스가 헝거게임을 찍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루어진 인터뷰가 아닌가 싶어요. 제니퍼 로렌스가 NG 장면이 있을 때 밥 먹고 합시다 하면서 lunch 이런 말을 잘 외쳤다고 하죠. 그래서 그 장면을 보면서 이제 사회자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lunch 이건 너무너무 잘 들리셨죠? 그쵸? 자, 그럼 우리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빨간 부분으로 칠한 이 단어들이 정말 여러분 귀에다가 확확 꽂아주는지 그걸 생각하면서 들어볼게요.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Lunch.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Lunch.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Lunch.
incredibly loudly.
잘 들리죠? 그쵸? 아, 이런 식으로 이들이 말을 하는구나. 나도 이렇게 효율적으로 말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럼 우리 빨간색부터 제대로 연습을 해볼게요. B 사운드, B. 숨을 멈췄다가 터지는 소리예요. B, best, B, bit, S, say, W, word 해서 제대로 다 뱉어줘야 돼요. 예, 예, 예 덕분에 다 뱉어줘야 돼요. L, lunch 해서 다 제대로 뱉어줘야 상대 귀에다가 훅 하고 꽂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소리를 낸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냥 best, beat, say, word, lunch 이게 아니라 best, bit, say, word 해서 제대로 훅 이렇게 뱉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뱉어서 내가 원주민의 독침을 하고 뱉었더니 그 상대방 귀에다가 확 하고 꽂아준다라는 그 상상을 하면서 소리를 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각각의 소리 규칙들 한번 볼까요? The best bit. T를 중심으로 해서 자음이 너무 많은 경우 그냥 떼지는 경우도 있고요. Stop sound로 처리되는 경우도 있어요.
The best bit is, the best bit is, the best bit is, the best bit is.
여기선 그냥 탈락시킨 느낌이 있죠. The best bit. The best bit. 그래서 이렇게 best bit 이렇게 우리 애쓸 필요 없다라는 거. 물론 이때 T 소리 낸다고 틀렸어요는 아니에요. 그들이 편하게 소리 내는 규칙을 배우는 것 뿐이에요. 자, 그 다음에 the best bit 한 다음에 원래 T를 중심으로 모음 모음이라서 편하게 리을 소리 내면서 gliding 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The best bit is when, the best bit is when, the best bit is when.
그렇죠? 충분히 bit is, bit is 하고서 살렸어요. 그래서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이분이 BBC 방송이니까 영국 분이겠죠? 미국 방송과는 좀 다르게 이런 flap T라든지 이런 적용을 안 했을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자, 일단은 여기 리듬은 뭐예요? 드드다 요거죠? 그래서 드드다 when you say, 드드다 when you say, 드다 a word, 드다 a word. 이렇게 연습을 리듬감 있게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야 얘네가 죽어요. 얘네가 죽으려면 엇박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 정박으로 연습하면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이렇게 되기 때문에 리듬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죠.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이렇게 해야 리듬감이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해보자라는 거. 자, 여기서 best bit 하면은 최고의 bit, 부분, 조각, a bit of, 한 조각이란 뜻이잖아요. A best bit 하면은 최고의 부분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요거 한번 어떻게 쓰였는지 먼저 보고 올까요?
Isn't this the best bit of Christmas? Isn't this the best bit of Christmas? Isn't this the best bit of Christmas?
그렇죠. 이렇게 쓸 수 있죠. Isn't this the best bit of Christmas? 크리스마스의 최고의 부분 아니겠어, 이게? 그래서 bit 대신에 part 이것도 괜찮죠? The best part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I didn't go, that's the best bit. I didn't go, that's the best bit. I didn't go, that's the best bit.
Well, I didn't go. That's the best bit. 나는 가지 않았어. 그게 최고의 부분이지. 자, 그래서 the best part, the best bit 비슷하게 쓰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최고의 부분은 뭐냐면 is when you say the word, 네가 어떤 단어를 쓸 때 따옴표하고 lunch 이 단어를 말할 때 그게 진짜 최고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때 lunch를 너무너무 강조했잖아요. 강조를 하기 위해서는 누가 잘해줘야 되냐면 L 사운드를 잘하셔야 돼요. L 사운드는 혀끝을 뾰족하게 쓰고 L 하고 입천장은 탁 하고 눌러주셔야 돼요. 힘이 빠지면 안 돼요. 그냥 얘가 혀가 라 이 상태에서 learn, lunch 이게 아니라 L 뾰족하게 눌렀다가 탕 하고 튀기는 힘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Lunch. 자, 그래야 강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목소리를 크게 하고 그냥 shouting 하는 게 아니에요. 최고의 부분은 이렇게 말할 때 the best part 이렇게 얘기하셔야 되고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라고 말할 때야. 그것도 엄청나게 크게 라는 말이겠죠. Incredibly loudly.
Incredibly loudly, incredibly loudly, incredibly loudly.
자, 요거는 각각 좀 연습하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긴 단어들은 여러분 연습하실 때 항상 분절해서 쪼개서 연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일 먼저 연습해야 되는 건 빨간색부터 연습하는 거죠. Cra, cra, credibly 해도 되고요. 이때 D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으니까 리을 flap D 처리도 가능해요. Flap D는요, 리을이나 디귿 소리, 약간 힘 빠진 디귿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laughs> 이거 왜 이래? 자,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credible 하셔도 되고 credible, credible 하셔도 되고 incredibly, credibly, credibly 여기까지 하는 게 조금 편할 거예요. 그리고 얘를 붙여주세요. Cre, cre, incredibly, incredibly loudly. 이때가 out sound, 생각보다 입이 좀 큰 사운드예요. 그래서 loud. 그렇다고 아 이렇게 벌리지 말자 그랬죠. 내가 편한 정도만 loud, loud, loudly, incredibly loudly. 엄청나게 크게, 그것도 네가 lunch 하고 외쳤잖아. 그런 뜻이죠.
Incredibly loudly.
And lunch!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자, 그러면서 when you wanna. 자, 요거는 여러분 요거 발음하는 방법이, 자, 이게 발음이 똑같아요. Wanna와 want to 둘 다 물론 이걸 하나하나 다 살리면 want to, Want a 잖아요. 그런데 빠르게 말할 때는 얘네 둘 다 발음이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wanna, wanna. 그럼 어떻게 구분해요? 뒤에 동사가 오면 want to겠죠. 그리고 뒤에 명사가 오면 want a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분할 수밖에 없어요. 소리 내는 방식이 똑같습니다. When you wanna scene to be over. 아, 이 구조는 정말 여러분 오늘 갖고 놀기 너무 좋은 구조예요. 사실 패턴집이라는 게 제가 필요 없다고 하는 게 이 모든 문장이 사실 다 패턴이에요. Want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고 뒤에 to 동사의 형태인 경우, 이런 경우는 보통 A는 B가 뒤에 있는 행위를 하면 좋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갖고 조금 놀아보도록 할게요. 문장 확장. 이거 정말 쓸 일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되게 잔소리할 때도 좋아요. 나는 너가 이거 좀 했으면 좋겠어. 이런 말 할 때 너무 좋아요. 자, 일단은 소리 튜닝부터 먼저 할게요. When you wanna, wanna 이렇게 소리 낼 수 있다고요. Wanna scene. 잘해야 되는 건 S 사운드예요. Scene. E, E 길어요. 그래서 E. 그렇다고 E 아니고 그냥 smile, 뒤턱 한 번만. Scene, scene. 여러분 scene 하면은 장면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You wanna scene이 to be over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O, O, over, over, over 아니에요? Over, O 사운드예요. 절대 O, 한국어 O 아니에요. O 사운드예요. O, O, over, over. 너가 어떤 장면이 game over 할 때처럼 끝나는 거죠. 장면이 끝나기를 원할 때 you're like, you're like. 우리 이거 진짜 많이 배웠네요. 대화체에서 you say, you said 이런 거 대신에 you're like를 많이 쓴다 그랬죠. 뭐라고 했냐면 lunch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렇잖아. 그치? 그러면서 and you're like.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 할 때는 어때요? 힘을 많이 주지 않아요. 기능어처럼 처리하셔야 돼요. You're like, you're like, you're like lunch. 빠르게 처리하셔야 돼요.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이렇게 하잖아. 나는 그게 너무 완전 이해돼, 완전 동감돼, 완전 네 마음 알 것 같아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I feel for you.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Yeah. <laughs>
and I feel for you, and I feel for you, and I feel for you.
Feel, 이 사운드예요. Feel. I feel for you. 아, 나 그게 너무 완전 이해되더라고. 완전 동감해. 나 네 맘 알 것 같아. 라고 쓸 수 있는 게 I feel for you 예요. 근데 약간 정말 되게 많이 내가 이걸 해봐서 할 때 쓴다기보다 Like not exactly what you are going through. 너가 진짜 뭘 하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대충 힘들 것 같아. 대충 배고플 것 같아. 대충 끝내고 싶을 것 같아. 약간 이런 마음. 왜냐하면 내가 이 사람처럼 배우가 된 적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알 수는 없죠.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내가 진짜 그거 경험을 해서 완전 동감해. 완전 네 마음 알아. 이게 아니라 알 것 같아. 대충 그럴지 않을까? 약간 이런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I feel for you. 그럴 때 딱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가 시험에서 떨어졌어. 시험에서 떨어졌어. 그렇다고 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떨어진 적도 없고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네가 얼마나 사람마다 다 살아온 세월이 다르고 situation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어느 정도는 알겠어. 네 마음 이해한다. 동감한다 할 때 쓸 수 있는 말 I feel for you. 이거랑 절대 헷갈리지면 안 되는 게 I feel you. I feel you는 약간 agree, 찬성. 요거에 가까워요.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누군가가 제안을 했어요. I feel you. 그래서 상대방이 뭐라고 얘기한 거에 대해서 맞장구 쳐줄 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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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말 맞아. 네 말 맞아. 약간 이런 말 할 때 쓰는 게 I feel you. I feel you. 이럴 때 쓰는 표현이고 I feel for you는 약간 상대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동감해줄 때 뉘앙스가 다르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 기억을 좀 해두세요. 상황을 기억을 해두세요. 내가 이런 말을 하는 상황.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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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할 때 <laughs> 지금 되게 주책스러웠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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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누가 말했는데 I feel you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고 어떡해 아니면 기쁜 상황일 수도 있어요. I feel for you. 네 마음 완전 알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상대방을 동감해 줄 때. 그래서 다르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 소리튠을 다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제일 많이 연습하셨으면 좋겠는 건 slow로 천천히 하나하나 발음 기호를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하셔야 돼요. 너무 빠르게 집중하지 마세요. 편해지면 어차피 빨라져요. 근데 빠르게 하기 위해서 다 틀어지는 건 아무 의미 없다. 그죠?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And I feel for you. 제가 할 때 이 몸동작 따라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 자, 이제 normal sound로 빠르게 가볼게요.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And I feel for you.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감정. And I 동감, 동감해. 이런 감정. And I feel for you. 세상 웃기겠죠. 연애를 책으로 배우면 안 돼요. 그쵸? <laughs> 영어를 책으로 배웠을 때 이런 문제가 나와요. 표정. And I feel for you. 아우, 이렇게 통감해. 이런 표정을 좀 해줘야 자연스러운 그런 말이겠죠. 그렇죠? 오늘 같이 문장 확장으로 놀아볼 패턴은 이제 아시겠죠, 뭔지. A want to be to 동사예요. 그래서 요거 갖고 우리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뭔가 말하고 있는데 막 친구가 딴 데 보고 있고 막 그래요. 되게 집중해서 말하고 싶은데. 나는 너가 나를 좀 봤으면 좋겠어. 뭐라고 할까요? 보다, look at 이란 단어 쓰면 되겠죠?
I want you to look at me. I want you to look at me. I want you to look at me.
I want you to look at me. 너가 나를 보면 좋겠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표정 look at me. 자, 나는 너가 여기에 있으면 좋겠어. 나는 너가 여기에 머무르면 좋겠어. Stay 라는 단어 쓰면 되겠죠.
I want you to stay here. I want you to stay here. I want you to stay here.
I want you to stay here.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 조금 어려워요. 의문문으로 갈 거예요. 너는 내가 그걸 하면 좋겠어? 뭐라고 할까요?
You want me to do that? You want me to do that? You want me to do that?
너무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Do you want me to do that? 내가 그거 하면 좋겠어? Do you want me to do that? 자, 이번엔 같은 의문문인데요. 너는 내가 뭘 하면 좋겠어? What을 쓰면 되겠죠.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뭐라고 얘기했어요? 굉장히 빠르게 나갔죠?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이렇게 빠르게 한 단어처럼 나왔어요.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보통 싸울 때 많이 하겠죠. 그래서 나한테 내가 뭘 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서 다음 문장이 나가요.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Frisco? Do you want me to beg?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Frisco? Do you want me to beg?
Do you want me to beg? 내가 잘못한 거 알겠는데 내가 이렇게 빌기라도 하리? 요런 표현. 되게 맛깔나게 한국어로 번역한다면 이런 느낌이겠죠. 그죠? 자, 이번에는 주어를 또 다른 걸 바꿔볼게요. 그녀는 내가 책임을 좀 지기를 바래. 내가 좀 책임을 졌으면 하나 봐. 뭐라고 하면 될까요? 책임을 지다. Take responsibility.
He wants me to take responsibility. He wants me to take responsibility. He wants me to take responsibility.
She wants. 여기서 중요한 거는 want 아니라 wants라는 거. She wants me. 그래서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3인칭 단수일 때는 want me 아니고 wants me. She wants me take responsibility. 자, 보통 이런 나는 너가 뭐 했으면 좋겠어 라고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구죠? 이런 잔소리 많이 하는 사람이 엄마. 그쵸? 그래서 주어가 엄마인 경우가 많이 <laughs> 있을 거예요. 미드 같은 거 보다 보면요.
자, 이거 한번 그래서 만들어 볼까요? 우리 엄마는 내가 아이를 가졌으면 하나 봐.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My mom wants me to have kids. My mom wants me to have kids. My mom wants me to have kids.
그렇죠? My mom wants me to have kids. My mom wants me, 내가 to have kids. 뒤에 있는 동사의 행위를 하면 좋겠어 해. 이런 문장 구조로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표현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쓸 수 있는 문장 구조예요. 그래서 이걸 갖고서 문장 확장놀이 정말 이거보다 더 많이 해보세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유익하셨다면 혼자만 공부하지 말고 친구야 같이 하자 하면서 네이버 카페에 가서 같이 이제 으쌰으쌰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100일 다 끝나 있겠죠. 그쵸? 자, 그러면 즐거운 금요일 그리고 주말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I'm hungry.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Lunch. And lunch!
Speed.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Yeah.
and I feel for you.
I'm hungry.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Lunch. And lunch!
Speed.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Yeah.
and I feel for you.
I'm hungry.
The best bit is when you say the word lunch incredibly loudly.
Lunch. And lunch!
Speed.
When you want a scene to be over, you're like,
Lunch! Yeah.
and I feel for you.